오늘은 지난 시간에 소개한 캔바를 이용해 진로 포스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로 포스터뿐 아니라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수행평가로 많이 하는 역사 신문 만들기나 미니북 만들기 등도 캔바로 쉽게 그리고 멋지게 할 수 있답니다. 먼저 컴퓨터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열어주세요. 이 아이콘이 바로 크롬 브라우저입니다. 캔바는 크롬 브라우저에서 잘 작동합니다. 크롬 주소창에 canva.com을 입력하세요. 먼저 회원 가입을 해야 합니다. 구글 계정이 있다면 구글로 가입하기를 선택하세요. 페이스북 계정으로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구글로 가입하기를 선택하고 구글 계정에 로그인만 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처음 가입하면 캔바 사용 용도를 선택하라는 화면이 나옵니다. 저는 교사를 선택했지만 여러분은 학생을 선택하면 되겠지요? 팀 초대는 건너뛰기를 클릭하여 넘어갑니다. 이런 화면은 가입할 때 처음 한 번만 나옵니다. 캔바에서는 포스터, 프레젠테이션, 유튜브 썸네일 등 여러 가지 용도에 따른 다양한 템플릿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진로 포스터 만들기니까 포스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포스터 양식에 맞는 다양한 템플릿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를 살펴보고 마음에 드는 디자인 하나를 선택해 볼게요. 그런데 템플릿에 무료 표시가 된 것으로 골라야 해요. 무료 표시가 없는 템플릿에는 워터마크가 생기거든요. 템플릿을 선택한 후에 내가 원하는 사진, 텍스트, 아이콘 등을 추가할 수 있으니 템플릿을 고를 때는 전체적인 프레임이나 분위기를 보고 마음에 드는 것으로 고르면 됩니다. 저는 이 템플릿을 선택하겠습니다. 템플릿에 포함된 이미지나 아이콘, 텍스트 상자 등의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서 나에게 불필요한 요소는 클릭하여 삭제합니다. 요소를 클릭하고 메뉴에서 휴지통 버튼을 눌러도 삭제할 수 있습니다. 혹시 실수를 해서 이전으로 돌아가려면 화면 왼쪽에 있는 왼쪽 방향의 화살표를 클릭하면 됩니다. 다시 뒤로 돌아가기는 오른쪽 방향 화살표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요소들을 drag and drop하여 원하는 위치로 옮길 수 있습니다. 요소 클릭 후 내 모서리의 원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요소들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소를 클릭한 후 내 모서리에 생기는 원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요소들의 크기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원 안에 화살표 두 개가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한 후 마우스를 움직이면 요소들의 각도도 변경할 수 있어요. 텍스트 상자를 더블 클릭하면 글씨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상자를 클릭하거나 텍스트를 블럭으로 지정해서 폰트, 크기, 색상, 정렬, 간격 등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텍스트 상자가 여러 개 붙어 있는 경우 그룹 해제를 클릭하면 분리됩니다. 배경을 클릭하여 배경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색을 클릭하거나 색상을 검색하여 더 다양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어요. 디자인에 사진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사진을 클릭해 주세요. 저는 영상에 관련된 사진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검색창에 영상을 입력하고 여러 가지 사진 중 원하는 한 가지를 고릅니다. 단 사진도 무료라고 표시된 것을 골라야 합니다. 저는 이 사진을 선택했습니다. 사진을 클릭하거나 디자인으로 drag and drop하면 사진이 디자인에 추가됩니다. 기존의 요소들이 사진에 가려졌다면 사진을 클릭하고 위쪽 메뉴에서 위치를 클릭해 뒤로를 누르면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만약 내가 원하는 사진이 캔바에 없다면 두 가지 방법이 더 있으니 걱정 마세요. 첫 번째는 왼쪽 메뉴에서 더보기를 클릭하고 픽사베이를 눌러보세요. 여기에서 원하는 이미지를 검색해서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디자인에 추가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내가 직접 찍은 이미지를 캔바에 업로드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내가 찍은 이미지를 컴퓨터 바탕화면에 저장한 뒤 캔바의 왼쪽 메뉴에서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이미지 또는 동영상 업로드를 클릭하고 바탕화면에 저장한 이미지를 클릭하면 내가 찍은 이미지가 업로드됩니다. 업로드된 이미지를 디자인에 추가하면 됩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이미지 파일을 디자인으로 바로 drag and drop하면 더 편리하지요. 여기까지 쉽게 따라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도형, 스티커, 프레임 등 더 다양한 요소를 추가해 진로 포스터를 완성해 볼 거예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